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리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짜잔! 페리페라에서 새로 나온 신상 핑크의 순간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정말 이번 컬렉션은 틴트부터 쿠션, 마스카라, 블러셔까지 정말 하나도 버릴 게 없는 마성의 아이템들로 가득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바로 만나보시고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
몽글몽글하고 촉촉하게 발리는 INKTHEGELATO 8호 홍차를 우려또예요. 홍차에 우유를 살짝 더해준 듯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틴트예요. 그라데이션으로 발라줘도 굉장히 예쁘지만 역시 젤라또는 가득 채워서 발라주는 게 또 매력이죠. 9호 복숭아를 우유에 빠뜨렸또. 우유에 복숭아가 퐁당하고 빠진 듯한 누디한 살구 핑크 컬러의 틴트예요. 잔잔하면서 부드럽게 퍼지는 피치빛의 젤라또 틴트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내추럴한 복숭아 색상을 잘 살린 마성의 9호 틴트예요. 그럼 이제 진하게 한번 채워서 발라볼게요. 연하게 그라데이션을 해줬을 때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컬러인데요. 발색과 제형 둘 다 매력적이라서 사실 어떻게 발라줘도 넘나 예쁘죠. 10호 앵두와 시나몬 졸여또. 정말 페리페라는 갈수록 장명 센스가 장난이 아닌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10호는 레드핑크에 브라운이 더해져서 만들어진 톤 다운 핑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고 싶은 가을에 발라주기에 더더욱 좋은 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톤 다운된 핑크를 입술 가득 채워서 발라주면 어떤 느낌일지 볼까요? 메인 컬러로 픽된 만큼 이건 꼭 사야 할 템인 것 같아요. 11호 라즈베리를 듬뿍 뿌렸또. 어쩜 이렇게 이름이 딱 맞게 잘 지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라즈베리와 핑크가 적절하게 잘 더해져서 화사하면서 러블리한 느낌이 드는 젤라또 틴트예요. 라즈베리 핑크 컬러를 입술 가득 채워 바르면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일단 젤라또 특유의 매끈하고 부드러운 제형 덕분에 과하다든지 튀는 느낌이 덜해서 좋아요. 12호 믹스베리 요거트를 만들었또. 가을에는 역시 가장 끌리는 컬러가 바로 이런 자주빛이 은은하게 감도는 연보라빛의 핑크 컬러인데요. 요거트에 믹스베리가 퐁당퐁당 들어간 것 같은 느낌 200%의 틴트가 바로 이 컬러예요. 자주빛 핑크라고 하면 자칫 입술이 좀 둥둥 떠보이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드는데 이건 핑크 베이스라서 그런지 확실히 조금 더 러블리한 느낌이 잘 살더라고요. 다음은 INKTHEVELVET 신상 컬러로 넘어가 볼게요. 17호 핫플 한바퀴.
톤 다운된 베이지 핑크 컬러로 정말 어마무시한 매력을 갖고 있는 템이에요. 진심 어떤 색조와도 다 찰떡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입술에 가득 채워보면 어떻게 되는지 발색을 비교해볼게요. 역시 이름을 아주 착착 붙게 잘 지은 것 같아요. 18호 신상 업뎃. 일단 이건 웜 톤과 쿨 톤에 상관없이 바르기 좋은 톤 다운된 내추럴 핑크 컬러예요. 자연스럽게 입술에 착 붙는 핑크라서 촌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으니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에 여러 번 덧발라서 조금 더 진하고 쨍한 느낌으로 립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그라데이션과 플립의 발색 차이가 크지 않은 색상이라서 데일리로 편하게 바르기 굉장히 좋아요. 19호 홀린듯 결제. 톤 다운된 reddish 핑크 컬러인데요. 차분한 붉은 립에 핑크가 베이스로 들어가는 틴트라서 발색은 과하지 않고 부드럽고 차분하게 완성이 돼요. 핑크와 톤 다운된 레드가 만나니까 세상 예쁘더라고요. 정말 이건 가을을 위한 컬러인 것 같아요. 20호 인싸 등극. 저 진짜 이 20호 이름 보자마자 빵 터질 수밖에 없었어요. 어떻게 이름을 이렇게 트렌디하게 지을 수 있을까? 흔하지 않은 톤 다운된 플럼 핑크 컬러의 INKTHEVELVET입니다. 플럼 컬러인데도 벨벳 특유의 제형 덕분에 바를 때도 은은하게 발리지만 플립 마무리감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플럼 핑크로 완성이 되었어요. 올 가을에는 마성의 톤 다운 플럼 핑크를 발라서 인싸 등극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21호 하트 100만 개. 톤 다운된 푸시아 핑크 컬러인데요. 이번 컬렉션 특유의 따뜻한 느낌을 더해서 만들어진 컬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네온빛으로 튀지 않고 오히려 더 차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21호를 발라보고 나서 푸시아 핑크도 이렇게 가을가을한 느낌을 낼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틴트였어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바이!